수부장님, 왜 생산 라인에서 일하고 계십니까?
일이 너무 많아서 도와줘야지.
모두 줄 서세요. 질서 유지하세요. 먼저 테슬라 형님, 두 번째 애플 형님, 다음은 누구시죠?
반갑습니다. 8월 7일 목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관세 우려에도 시장은 강보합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계속 유지될 수 있을지는 아직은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에도 코스닥은 살짝 마이너스 전환되기도 하고요. 상승 포인트가 조금씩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기는 합니다. 자, 수급이 이제 매도세를 강화시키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죠. 순매도 우위에 있는 모습이고요. 방향성이 이제 위쪽으로 올라오지 못하고 살짝 살짝 떨어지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주의가 좀 필요하긴 하겠습니다. 자, 관세 우려라는 것은 반도체 관세입니다. 100%. <clears throat> 자, 근데 말씀드렸듯이 니들이 어쩔 건데 라는 생각이에요. 제 생각은요. 네, 그 관세 100% 올려서 어쩔 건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가장 큰 피해를 볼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하이닉스 주가가 좀 약세를 보이는 형태로 가고는 있죠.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일단 엔비디아 쪽에서는 설계만 하죠. 미국에서는 설계만 하고 생산은 전부 다 대만 TSMC에서 하는데, TSMC에서 이제 올 초에 그 미국의 공장을 짓겠다 뭐 등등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공장 나와라 뚝딱 하면 바로 나오는 게 아니죠. 네, 짓기 시작하면은 적어도 몇 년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관세를 어떻게 피할 것이냐에 대한 부담감 요소가 있겠죠. 그래서 이 빅테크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그 트럼프하고 뭔가 협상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식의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삼성은 이제 그에 비해서 아주 자유롭죠. 텍사스, 조지아주에 있는 그 파운드리 공장 놀고 있었는데 잘 이제 돌아가게 생겼습니다. 이제 테슬라에 이어서 네, 애플까지도 들어왔고 또 다른 빅테크 <clears throat> 뭐 AMD나 이런 것들은 이미 진행하고 있을 거고요. 밝혀지지 않은 것들도 많이 있겠죠. 근데 필요할 때마다 한 방씩 터트려주면 감사합니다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부분들이고, 자, 그쪽이 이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들 조금 이따 또 보고요. 네, 그 다음에 실적 좋은 종목도 있죠. 오늘 실적 발표하는 기업 중에 이제 그 게임주, 제가 그동안 조금씩 힌트를 좀 드렸는데 데브시스터즈, 네, 실적 관련한 이슈로 오늘 좀 많이 올랐는데 분위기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신고가 종목도 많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계좌 상황도 좋고요. 자동차도 오늘 좋은 편이죠. 자동차, 부품, 소부장, 반도체, 우리는 하이닉스 팔았으니까 없으니까 모르겠고 <clears throat> 갖고 있는 것들은 또 올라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흐름들 잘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면 코스피 지수가 0.45% 지금 밀리고 있어요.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에요. 지금 수급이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계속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수급 자체가 위로 올라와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나오지 않았어요. 기관이 살짝 받아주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었는데 지금 다시 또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라 여기서부터 꺾이면 별로 안 좋죠. 자, 지지라인 때는 오늘 저점 라인 때 이 3205포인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3200포인트 넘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여기 잘 보시면 데드 크로스 나와 있죠? 네, 일봉상 데드 크로스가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는 데는 좀 제한적인 요소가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되고요. 만약에 밀리는 형태가 나타나게 되면 부담 요소가 좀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들이 올라가주면서 분위기를 좀 잡아주고 있죠. 오늘은 조선주도 올라오고 있고 뭐 대체적으로 분위기가 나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버틴 형태인데 수급이 계속 무너지면서 주가를 끌어내리게 되면 잘 버틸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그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점은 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코스닥은 이미 마이너스 전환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는 이제 저항대에 대한 부담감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직까지는 뭐 특별하게 뭐라 할 수는 없겠는데, 고점의 벽이 조금 단단해 보이죠. 저항벽이 좀 단단해 보여서 주가가 떨궈지는 형태로 진행됐을 경우에는 부담 요소가 좀 생길 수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까지 우리가 참고하시고, 코스닥이 계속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여부도 <clears throat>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의 수급을 한번 봅시다. 수급. 외국인들 코스피 코스닥 둘 다 팔고 있어요. 코스닥 쪽 같은 경우는 외국인 매도가 또 늘어나고 있는 형태죠. 기관도 마찬가지 은근하게 내려오는 모습이라서 썩 좋지 않고요. 코스피 역시도 마찬가지죠. 조금 회복되나 싶었는데 다시 내려가는 형태라서 물론 여기서 더 확장되지는 않고 있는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근데 만약에 방향을 아래쪽으로 틀어버리게 된다면 네, 마이너스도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지수가 플러스가 아닌 마이너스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자리들까지는 보셔야 됩니다. 다만 네, 반도체 쪽의 움직임 계속 좋아지고요. 네, 뭐 삼성전자나 이런 쪽, 소부장 쪽 계속 주가가 올라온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면 긍정적인 요소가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내용들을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 보이고요. 네, 수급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판단되네요. 네, 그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시총 상위 종목들 한번 볼까요? 네. 삼성전자 2%대 상승입니다. 네, 이것도 더 많이 올랐었는데 조금 내렸죠. 오늘 3% 넘게 올랐었는데 2%까지 좀 떨어진 상태이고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하이닉스는 아까 3%까지 밀렸었는데 그래도 이거는 좀 보합까지 올라왔고요. 뭐 그렇게 썩 좋은 게 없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나 LG엔솔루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KB금융 전부 다 좀 약보합세 나타나는 모습이고, 자동차가 오히려 좀 강세죠. 네, 현대차, 기아차 오늘 강보합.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하고 한화오션이 오늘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반등하게 되면서 분위기가 조금 좋아지는 형태 <clears throat> 이렇게 진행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흐름은 나쁘지 않죠? 네, 그 다음에 카카오가 오늘 또 반등세, 이거 매수가 좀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말씀드렸죠? 네, 국가대표 AI 말고 오픈 AI 그냥 가면 그게 더 낫다니까. 네, 그래서 이거 내려가는 것보다는 이제 반등 포인트도 나오는 것 같아요. 지지선 55,000원대 잘 지켜줬네요. 자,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고, 한국전력 오늘도 좀 올라가네요. 그 외에는 대부분 오늘 약세 국면이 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개별 주장으로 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 보이고요.
자, 코스닥 쪽 살펴보시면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그 제약바이오 쪽에 뭐 아무래도 관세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부분이 좀 부담될 수 있는데 그런 요소로 인해서 좀 제약바이오가 좀 많이 떨어진 모습입니다. 그러면 주가가 좀 밀릴 수밖에 없죠. 예, 그런 내용들 체크하셔야 되고요. 코스닥 쪽은 볼만한 거 별로 없습니다. 오늘 클래시스하고 휴젤 정도만 오늘 반등인데 <clears throat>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게 없죠. 대신에 이제 소부장 쪽은 오늘 반등세가 좋아요. 솔브레인, 이오테크닉스 등등등. 왜냐면 반도체 쪽이니까요. 동진쎄미켐도 아까 보셨지만 올라가고 있고요. 잘 되고 있죠. 원익 같은 거. 그 다음에 우리 쪽에서 보면은 두산 테스나도 오늘 네, 잘 올라가고 삼성전기 신고가 또 나왔죠. 좋아요. 잘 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뭐 데브시스터즈 이런 거. 네. 아, 신고가 좋습니다. 네, 케이프가 또 신고가 나왔는데, 야, 이것도, 네, 이제 나올라나? 거래가 좀 확 늘어나는 느낌이 좀 있어야 되는데, 네, 아무튼, 특강 때 매수하신 분들, 네, 순식간에, 네, 수익률 많이 늘어났네요. 축하합니다. 그래서 성투사 특강을 꼭 들어야 되죠. 네. <laughs> 잘 되고 있어요. 좋아요. 네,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잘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뭐가 됐든지 간에 계좌 수익만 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디로 가든 수익만 나면 된다. 제일 중요한 거죠. 자, 그러면 등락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등락 현황 보시면 코스피 쪽에서는 366개 상승에 508개 하락입니다. 오, 하락이 더 많은데요, 오늘? 장 별론데? 네, 그죠? 자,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809개 상승에 806개 하락. 여기는 비슷비슷하다, 그죠? 특별히 다른 거 없이 비슷비슷한 모습이고요. 자, 상승률 살펴보시면 IT캠이라는 종목이 오늘, 네, 신규 종목인데 이렇게 음봉 떨어지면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 다음에 빌리언스, 아센디오, 삼기에너지 뭐 등등등 되어 있고요. 케이프, 오우, 좋아. 12% 좋습니다. 잘 가고 있어요. 쿠콘이라는 종목도 오늘 올라갔고요. 네. 그리고 9% 이상은 22개. 평소보다 좀 적긴 적다. 그죠? 네, 좀 적습니다. 자, 조금 내려볼까요? 2% 그래요. 2% 정도. 상승률이 높진 않네요. 하락률 볼게요. 알파녹스라는 종목은 하한가. 이거는 뭐지? 왜? 신규 종목 아닌가요? 네, 아니네. 뭔 종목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게 많이 올랐다 떨어지는 거는 뭔가 이슈가 또 있는 거 아닙니까? 한번 볼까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왜 그럴까? 네, 뭔 이유가 있겠지. 근데 이런 것들은 어차피 뭐 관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laughs> 네, 그 다음에 네이처셀 오늘도 빠지고 있네요. 그래도 하한가 풀로 다행이다, 그죠? 네, 네, 오늘 빠져서, 네, 이렇게 두 종목이 오늘 좀 떨어져 있고요. 자, 쭉 내려보시면 1.54. 그래도 플러스네요. 플러스 0.5 정도 나올 수 있겠는데 그 정도는 뭐 나올 수 있죠. 네, 오늘 계좌 상황 보시면 플러스 0.5보다는 훨씬 더 많이 나왔죠? 네. 한 1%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 왜냐면 내려간 종목도 있지만 하락한 종목의 포지션이 그렇게 네, 강하지 않아요. 많이 밀려봤자 마이너스 0. 몇, 1% 뭐 이런 거라서, 오늘 올라온 종목도 보시면 뭐 음봉이 있긴 합니다만, 네, 7%, 5%, 그 다음에 아까 케이프, 데브시스터즈 뭐 이런 거 신고가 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계좌는 좋습니다. 현대모비스도 오늘 올라오고요. 삼성전기, 네, 신고가 뭐 이런 거 보면은 뭐 계좌가 1%는 올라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그 정도 갖고 계시죠? <laughs> 네. 자, 그 정도 되시길 바라고요. 자, 그러면 매매 동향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삼성전자, 카카오, 한국전력, 하이브, 한화오션 이런 정도 돼 있고, 삼성전자 매수 가장 많이 들어와 있어요. 하이닉스는 매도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SK텔레콤, 기관 쪽은 뭐 큰 움직임은 없어 보이네요. 자, 외국인 쪽 살펴보시면 카카오, 삼성전자, 카카오 매수 많이 하네요. 카카오. 그 다음에 APR 어제 이어서 오늘도 올라가요. 실적 좋으니까 계속 가나봐. 그 다음에 외국인들은 하이닉스도 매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하이브, 삼성전자, 우선주, 한화오션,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쪽 진행되고 있고요. 자, 네이버, 그 다음에 산일전기, 요거 좀 많이 빠졌는데, 이 전력 관련 섹터인데 이게 빠질 이유가 있나 싶긴 합니다만은, 네, 아무튼 그렇고, 현대건설이 지금 매도가 좀 나왔는데, 어제 올라왔는데 오늘 좀 떨어진다. 연속적으로 떨어지면 좋지 않아요? 이 부분도 체크하셔야 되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까지. 방산주도 오늘 좀 좋지도 않은 것 같아 보이네요. 그죠? 네, 일단은 올라가는 쪽은 조선하고 반도체 이런 쪽이고, 뭐 어떤 자기만의 어떤 개별적 이슈가 있는 그런 특징적인 종목들, 그런 쪽으로 오늘 반등이 좀 있는 것 같다. 게임주 쪽 오늘 반등 좀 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후에도 파이팅 계속 이어가시고요. 네, 저는 마감 시황 때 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투자 오후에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